여러분 반갑습니다. 꿀잠튜브입니다. 음, 여러분 평소에 몇 시간 주무시나요? 뭐 일곱 시간, 여덟 주무시나요? 어떤 분은 여섯 시간 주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일이 많아서 못 주무시기도 하고 또 잠을 못 자서 못 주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럼 과거부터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잠을 적게 자는 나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런 뉴스들이 가끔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주 사십 시간 근무 상황, 근무 조건들이 바뀌면서 근무의 환경에 대한 개선의 노력과 여러 가지 잠을 잘 자야 된다는 사회적인 노력과 공감 때문에 사회가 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런 뉴스가 안 나왔는데요. 얼마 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날 비비씨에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잠을 작게 자는, 잠을 잘 못 자는 나라라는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그 뉴스가 우리나라에 번역이 돼서 국내 언론사에서 다시, 어, 보도가 되었죠. 여러분들 그 뉴스를 본 적 있습니까? 실제로 발표된 뉴스의 화면입니다. 우리나라, 어, 성인, 연세가 있으신 분과 젊은 분이 이렇게 졸고 있는 사진으로, 사진과 기사가 나왔죠. 이 제목을 보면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은, 한국은 왜 그렇게 잠에 대해서 투쟁하고 있는지 싸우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내용을 조금 자세히 들어보면 말씀드린 대로 주제가 한국은 왜 그렇게 잠 못 자는 사람이 많-, 많을까, 잠에 대해서 싸우고 있을 것인가 라는 내용인데, 그 내-, 기사 내용을 보면 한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잠을 수면이 부족한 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람 중에 십만 명 정도는 수면제에 중독이 되어 있다고 추산된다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내용을 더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면 베개, 수면약, 건강기능식품과 같은 수면산업이 비약적으로 성장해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약 삼조 사백억 정도의 시장이 형성돼 있다라고 또 소개하고 있고요. 조금 들어가서 왜 그러면 한국이 이렇게 못, 잠을 적게 자는 나라가 될 거라는 내용으로 해당 해석으로 불과 몇십 년 만에 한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가장 발전한 나라로 성장했다. 그리고 어떻게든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과 강박관념 때문에 한국인들은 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결국 잠을 못 잔다 라고 비비씨는 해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감하시나요? 아니면 잘못된 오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을 주변을 돌아보시거나 그 과거를 생각해보면 잠에 대해서는 좀 인색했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사당 오락이라고 그래서 다섯 시간 이상 자면 대학에 못 가고 또 네 시간 이내로 자야지 잘 잔다는 생각이 만연했었죠. 하지만 대학교 그때 수석으로 입학한 학생들 인터뷰를 보면 충분히 잠을 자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에 들어왔다라는 인터뷰를 보면서 현실과 너무 괴리가 되어 있고 방송용 멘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경쟁이 많아서 공부하기 위해서 또 일을 하기 위해서 잠을 적게 자고 또 야근을 하게 되고 밤늦게 들어와서 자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어울려 술 한잔 마시고 모임을 갖고 집에 와서 겨우 잠만 자고 아침에 일찍 나갔던 것들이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형님들의 세대고 우리의 저와 같은 또래들이 살아왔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진, 이런 상황들이 현실인 진짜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오이시디 국가 자료에 들어가면, 오이시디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건강에 대해서 각 나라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어, 자료를 매년 발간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천십삼 년도에, 어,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 수면 시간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프랑스가 이 당시에는 여덟 시간 반, 여덟 시간 팔, 팔 점 팔 시간을 잤기 때문에 가장 많이 자는 나라였고요. 또 미국은 팔 점 육 시간 정도 잠을 잤으니까 그 두 번째로 많이 잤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유럽 선진 국가들은 여덟 시간 이상을 잠을 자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꼴찌를 다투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평균 일곱 시간 칠 점 팔 시간을 자고 있고 한국이 자랑스럽게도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보다 더 적게 자는 거죠. 칠 점 팔 시간 하면 많이 자는 거 아닌가 라고 얘기하시겠지만 이건 평균값입니다. 그러니까 중앙값인 거죠. 좌우로 더 적게 자는 사람, 더 많이 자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아마 일 많이 하시고 한창 공부하는 학생, 일을 열심히 하는 분들은 칠 점 팔 시간보다 적을 거라고 생각된다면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이 우리의 현실적으로 잠을 자는 시간이 아닐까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들어오게 되면 이천십사 년도에 오이시디에서 발표된 자료를 보면 한국은 일곱 시간 사십일 분 정도를 자서 역시 전 세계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나라들은 대개 여덟 시간 이상을 자고 있죠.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한 이 분 정도 더 자는 일곱 시간 사십삼 분입니다. 좀 재밌는 자료는 중국이죠. 중국은 아홉 시간을 넘게 잤었습니다. 그건 이천십사 년도니까요. 지금은 중국도 경제성장이 발달되면서 발전하면서 이보다 더 적게 잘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미국, 프랑스는, 독일은 여덟 시간 이상을 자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천십육 년에 나온 자료입니다. 이 년이 지났죠. 많은 나라들이 여전히 프랑스, 미국, 스페인, 뉴질랜드, 터키와 같-, 터키, 오스트리아는 여덟 시간 이상을 자고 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여덟 시간 오십 분을 자고 있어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일본은 역시 꼴찌에서 일, 이 등을 다투는데요. 과거보다 우리나라는 칠 분을 더 자서 일곱 시간 사십구 분을 자고요. 일본은 일곱 시간 오십 분을 자고 있습니다.
여전히 꼴찌입니다. 어, 우리나라 자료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성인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당신은 얼마나 주무십니까? 라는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직장인의 구십오 점 구 퍼센트가 거의 대부분이 주중에는 일곱 시간보다 적게 잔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운전을 하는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들은 일곱 시간보다 적게 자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런 운전하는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들은 한 달에 졸음운전을 경험하는 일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잠을 적게 자고 또 낮에 운전하면서 졸리는 기사가 운전하는 차를 우리는 타고 다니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자료는 조금 더 재밌는 내용인데요. 그러면 당신은 몇 시에 잡니까? 라는 각 나라별로 잠자, 잠에 드는 취침 시간을 조사한 자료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열두 시 넘어서 자는 사람들은 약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삼분의 이는 열두 시 전에 자는 거예요. 이탈리아 사람들도 삼십구 퍼센트만 열두 시 넘어서 잡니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열두 시 넘어서 잡니다. 일본 사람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열두 시에 자고 사십 퍼센트는 열두 시 이내에 잡니다. 한국 사람은 어떨까요? 열두 시 넘어서 자는 사람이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이가 열두 시 넘어서 잠을 잔다고 할 수 있고 삼분의 일만 열두 시 이내에 자니까 열두 시 전에 자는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더 늦게 자는 사람은 포르투갈, 스페인, 타이완이 들어-, 해당됩니다. 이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열두 시 넘어서 자요. 우리나라보다 일을 더 많이 해서 잠을 적게 자서 이럴까요? 이 나라들은 더운 나라입니다. 낮에 시에스타라고 해서 낮잠을 자는 나라죠. 또 밤늦게 너무 더우니까 저녁 식사가 열 시 넘어서 시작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스페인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아홉 시, 여덟 시에 저녁을 먹으려고 해도 식당 문이 대부분 안 열었어요. 열 시 넘어야 식당 문을 엽니다. 그러니까 새벽 두 시까지, 세 시까지, 어, 저녁 먹고 즐기다가 그때 자고 아침에도 늦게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아, 일하, 일하는 나라 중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늦게 자는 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두 시 넘게 자고요. 몇 시에 일어날까요? 학교를 가고 직장을 출근하는 직장인이라면 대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두 시에 자고 여섯 시에 일곱 시에 일어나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자는 게 평균이 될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오이시디의 자료가 거의 일치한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 교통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점차 교통사고율이 줄고는 있습니다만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한 원인을 조사한 자료가 있었는데요. 약 이십삼 퍼센트가 졸음운전 때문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많이 졸리니까 운전하면서 졸음운전으로 나타나서 사고가 나고 본인도 다치고 주변 사람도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대책을 내놨나요? 졸음 쉼터를 내놨죠. 고속도로 달리다가 졸리면 쉬고 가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근본적인 해결책은 잠을 좀 많이 자서 운전하더라도 안 졸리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졸음쉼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임시방편이고 땜빵의 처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회적으로 잠을 좀 더 잘 자서 졸립지 않도록, 운전하도 졸립지 않고 일하도 졸립지 않도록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BBC 뉴스에서 수면제 얘기가 있었습니다. 십만 명의 사람들이 수면제에 중독되었다. 한두 번 먹은 것이 아니라 중독돼서 매일 먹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더라도 수면제 먹는 사람들은 이천십이 년부터 나온 자료에서 보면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증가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십만 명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매일 수면제를 먹고 잠을 이룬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어떤가요? 물론 약효가 짧은 약도 있지만 대부분의 수면제들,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수면제, 아티반, 로라제팜, 디아제팜, 바륨, 달마돔이라고 하는 수면제는 반감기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갑니다. 체내에서 없어지려면 육 일에서 칠 일 지나야지 없어집니다. 잠을 자려고 먹었던 약이 아침이 돼도 체내에 남아있기 때문에 낮에도 졸립고 업무하는 데도 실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졸린 상태에서 일을 하니 산업재해도 생기고 업무의 능률도 떨어지고 아이들은 학업 능률도 떨어지게 될, 될 겁니다. 또 졸음운전도 생기겠죠. 이 자료는, 어, 전 세계에서 잠을 얼마나 자는 나라, 자는지를 지도에 색깔로 표시한 자료입니다. 여-, 여덟, 일곱 시간 반 이상 자는 나라들은 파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호주죠. 어, 호주와 또 북유럽의 복지가 잘 된 나라들이 일곱 시간 반 이상을 자는 나라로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의 유럽 국가, 그 다음에 러시아, 그 다음에 중국, 또 미국은 이상을, 일곱 시간 반 이상을 자는 나라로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나라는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자는 나라인데 대부분의 아프리카 국가나 인도네시아, 동남아시아인데 더운 나라의 사람들이 이렇게 자는 것 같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길게 못 자는 거죠. 한국은 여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반을 자는, 굉장히 적게 자는 나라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일본과 한국이 여기에 해당되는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도 이천십구 년 자료를 보더라도 가장 적게 자는 나라입니다. 어, 잠을 적게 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일주일 동안 잠을 안 자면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겠지만 이럴 때는 알파파가 없어집니다. 알파파는 깨어있을 때 나오는 파입니다. 그러니까 즉 깨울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일주일에 네 시간 자면 어떻게 될까요? 알코올 혈중 농도 영 점 일 퍼센트가 됩니다. 이 정도 농도면 면허 취소입니다. 하룻밤 꼬박 새면 역시 영 점 일 퍼센트 혈중 알코올 농도를 가집니다. 우리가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자고 일하는 것도 익숙해져 있는데 면허 취소의 수준의 알코올 농도에서 알-, 술에 취해서 일을 하는 거와 똑같은 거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사고 위험뿐만 아니라 업무의 능률, 산업재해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잠을 적게 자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그 잠을로 인해서 우리는 손해를 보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도 어, 경제가 발전하면서 십 대 경제 강국이 되고 우리나라 지디피가 삼만 불이 넘어가면서 삶의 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업무의 능률에 대한 관심도 늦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노동, 노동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서 몇 년 전부터 주 사십 시간 근무제도 채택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적게 하고 자기의 여가를 즐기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것들을 관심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무 시간이 준다고 해서 우리의 수면 시간이 늘어날까요? 최근에는 어, 많이 보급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컴퓨터를 통해서 그걸 통해서 밤늦은 시간까지 화면을 보고 영화를 보고 유튜브를 보면서 늘어난, 내가 쓸 수 있는 늘어난 시간이 도리어 이런 유튜브나 다른 시간, 다른 데 시청하면서 잠자는 시간으로 늘어나는 걸로 혜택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즐거움을 찾는 걸로 늘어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자, 수면의 빚은 sleep debt이라고 합니다. 이 수면의 빚은 절대 탕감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돈이 부족하고 돈이 없으면 부모님한테 받을 수도 있고 아는 친구한테도 받을 수 있고 나라에서도 부채를 탕감해 줍니다. 하지만 수면의 빚은 절대 탕감되지 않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면의 빚은 지구 끝까지 쫓아온다고요. 잠은 스스로 탕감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간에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낮잠으로, 졸음으로, 그리고 업무의 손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잠에 대한 투자는 절대 손해보지 않는 장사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시는 것들이 본인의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BBC 뉴스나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 충분한 수면 시간을 통해서 사회가 건강해지고 업무의 능률이 늘어지고 늘어나고 또 교통사고도 줄일 수 있는 결과로 초-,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잠에 대해서 투자하십시오. 그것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사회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잠을 못 자는, 못 자서 자고 싶어도 못 자는 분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은 잠에 잘 자는 방법들을, 좋은 습관을 만드는 여러 가지 제가 말씀드렸던 수면에 대한 질 좋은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숙지하시고 또 스스로 노력하시면서 수면 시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잠을 잘 수 있는데 못, 잠을 줄이는 분들은 오늘부터 한 시간, 두 시간을 더 자도록 노력하십시오. 오늘도 꿀잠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